갤러리 제재 초대전, 이경현 작가 개인전, 일상의 한 페이지, 2025년 6월 25일부터 6월 30일까지 갤러리 제재. 마치 동화 속 장면처럼 아기자기한 형상들, 알록달록한 색감, 그리고 어디선가 본 듯한 익숙한 풍경들. 이경현 작가의 작품은 관람자의 기억을 조용히 깨웁니다. 일상의 한 페이지라는 이번 전시의 제목처럼 그의 회화는 우리 모두가 지나쳐온 어느 순간 혹은 무심코 스쳐간 풍경 하나를 따뜻하게 소환합니다. 장난감처럼 표현된 사람들, 층층이 얽힌 계단과 구조물, 표정 없는 얼굴들 속에서 우리는 나를 보고 우리의 이웃을 발견합니다. 작가는 현대인의 삶을 마치 서커스 무대처럼 바라보며 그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희극과 비극을 동시에 담아냅니다. 반복되는 일상, 경쟁, 사회적 규범, 그 틈새에 스며든 감정과 기억들이 캔버스 위에서 다시 유쾌한 이미지로 되살아나는 것입니다. 평면과 입체의 경계를 넘나드는 그의 회화는 글루건을 활용한 독자적인 조형성으로 독특한 감각을 보여주며 보는 이로 하여금 가까이 다가서서 관찰하게 만듭니다. 멀리서는 하나의 패턴처럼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저마다의 생김과 색을 지닌 사람들, 그 안엔 우리가 놓치고 있던 삶의 디테일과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작품 속 장면들은 실제 작가가 여행하며 경험한 도시의 풍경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대만의 등불거리, 태국의 우산거리 등 여행하며 받은 시각적 영감을 그는 사람들의 이야기로 재구성합니다. 표정 없는 얼굴은 모든 관람자를 위한 거울이 되며 그림 속 인물 하나하나는 관람자가 자신의 기억과 감정을 투영하게 만드는 개인적이고도 보편적인 서사를 품고 있습니다.
근데 날짜도 숫자로 들어가 있어요. 처음 찾기 이건 23년, 24년, 2000.
이번 전시 일상의 한 페이지는 지나가는 일상도 반복되는 삶의 장면도 사실은 한 장의 의미 있는 페이지였음을 깨닫게 해줍니다. 관람자 여러분께서 이 장면 속에 스스로를 놓아보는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전시 정보, 전시명 일상의 한 페이지, 작가 이경현, 2025년 6월 25일 수요일부터 6월 30일 월요일까지, 장소 갤러리 제재.
좀 희화화하고 경쟁하는 삶을 표현하니까 어두울 수도 있는데 작품만큼은 조금 더 밝.
우리의 삶이 마치 서커스처럼 반복되고 분주하게 흘러가더라도 그 안엔 분명 각자의 빛이 존재합니다.
네. 둘러봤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생각보다.
이경현 작가의 작품을 통해 그 빛을 다시 발견하셨기를 바랍니다.
네. 둘러봤는데 너무 2024년도, 2024년도 24.
작품이 전하는 따뜻한 시선과 유쾌한 상상력이 여러분의 일상에 잔잔한 울림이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ArtFlex와 함께 해주세요.
10월을 하는 거고요.
예술이 주는 영감과 치유, 다음 이야기에서도 이어가겠습니다.
LKH의 L.
감사합니다.